안녕하세요. 흥미돋뉴스입니다. 최근 배구계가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흥국생명의 쌍둥이 이다영, 이재영 선수의 저격으로 시작해서 후엔 그들의 학교폭력까지 드러났는데요. 이 사건으로 인해 김연경 선수의 진면목이 더욱 드러났습니다. 김연경 선수는 어렸을 적 큰언니를 따라 놀러 갔다가 우연히 운동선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키가 커야 유리한 배구의 특성상 키가 작던 김연경 선수는 만년 후보 선수였다고 하는데요. 한참 동안이나 키가 자라지 않아 배구를 그만두려 하였지만 그녀의 은사님이 만류했다고 합니다. 김연경 선수는 배구로 유명한 고등학교에 진학했지만 여전히 키가 작아 주로 리시브나 수비 위주의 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한 선배가 다치면서 우연히 김연경 선수에게 기회가 왔다고 합니다. 때마침 키가 점점 자라고 있었기에 절호의 찬스였던 것이죠. 타이밍을 잡은 김연경 선수는 이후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곧 청소년 국가대표에 발탁됩니다. 프로 입단 시기에도 일 순위였다고 하는데요. 전년도의 꼴찌팀을 입단하자마자 통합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보통 키가 큰 배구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수비 측면이 약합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김연경 선수는 수비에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적 키가 작았을 때 주로 도맡아 했던 수비 포지션이 두각을 드러냈기 때문인데요. 그녀는 신임임에도 엠브이피를 타며 육관왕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곧 성인 국가대표에 발탁되는데요. 어마어마한 활약을 하면서 승리의 주역이 됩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은 김연경, 이 이름 세 글자에 주목하게 됩니다. 김연경 선수는 자신의 실력을 검증받고자 더 큰 무대로 진출하는 것을 꿈꿉니다. 여자 배구 선수 최초로 외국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맨 처음 일본에서 용병 생활을 하던 김연경 선수는 꼴찌에 가까웠던 본인의 팀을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곧 매우 좋은 조건으로 세계 최고 리그인 터키에 진출하게 됩니다. 이 역시 가자마자 유럽 챔피언스 리그의 우승을 만들며 엠브이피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이 사 위 했음에도 김연경 선수의 독보적인 활약 덕에 올림픽 엠브이피까지 받게 됩니다. 보통 메달권이 아닌 선수한테는 선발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이후 터키 리그로 복귀하고 중국 리그를 거친 뒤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 한국으로 돌아온 김연경 선수입니다. 어마어마한 커리어를 쌓아올린 그녀이지만 유일하게 올림픽 메달만이 없는 상황이죠. 도쿄 올림픽이 마지막이 될 것이라 다들 말하기에 더욱더 메달 획득이 중요합니다. 그런 김연경 선수가 지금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연경 선수는 그동안 자신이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기 위해 언제나 앞장서서 총대 역할을 했습니다. 협회의 부당한 처우나 여자 배구 샐러리캡 비판 등 자신의 영향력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할 줄 아는 선수였죠.
그렇기에 협회 입장에서도 김연경 선수가 마냥 예쁘기만 하는 선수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라는 대로 따르기보단 바꿀 건 바꾸자고 소리내는 선수니까요. 그런데 이런 김연경 선수를 안 입고 깨보는 사람이 단지 협회만은 아니었나 봅니다. 사건의 발달은 이렇습니다. 십이월에 흥국생명 이다영 선수가 인스타에 주어 없는 공개 저격글을 올렸습니다. 괴롭히는 사람은 재미있을지 몰라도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은 죽고 싶다. 앞으로 내일이 무섭고 겁난다. 나는 또 어떤 상처를 받을지, 또 버틸 수 있을지. 지친다. 아주 많이. 갑질과 괴롭힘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일 등등 누군가 이다영 선수를 괴롭히는 듯한 뉘앙스의 글을 올려 여러 선배 선수들이 마녀 사냥을 당하게 됩니다. 오죽하면 그중 한 명은 자신이 아니라고 직접 해명까지 했습니다. 점점 잠잠해지려고 할 때 복수의 관계자들로부터 김연경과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서로 말도 안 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 언급한 인터뷰가 밝혀졌습니다. 이다영 선수가 저격한 것이 김연경 선수라는 것인데요. 여자 남자 배구 합쳐서 전세계 랭킹 일 위, 올림픽 메달을 제외한 모든 메달을 거머쥔 그 김연경 선수를 저격한 것입니다. 당연히 배구판이 뒤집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필 또 지금 배구 시즌 중인 상황인데 시즌 중에 팀 불화가 터진 것이죠. 이월 오일에 처음 경기가 펼쳐진 날의 경기 상황은 아주 처참했습니다. 상대편과의 점수 차이가 거의 두 배가 넘을 정도였습니다. 시작부터 이렇게 삐걱거리는데 경기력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이다영, 이재영 선수가 에스엔에스로 저격할 때 김연경 선수는 가장 최고의 복수는 복수하지 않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매일 할 일을 하는 것뿐이었죠. 그렇게 우리의 업적과 삶이 우리를 대변할 수 있게요. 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김연경 선수는 아마 국대 공격수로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런던 올림픽 때처럼 사 강 정도로만 다시 도약한다면 여자 배구가 겨울 스포츠 메인으로 자리 잡게 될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해외 리그에서 뛰지 못하고 한국에 있는다면 이곳에는 레프트 파트너와 세터도 같이 있으니까 올림픽 전부터 합을 맞추기에 훨씬 유리할 것입니다. 화제성까지 같이 잡을 수 있으니까요. 사실 김연경 선수가 한국 리그로 복귀한다는 말이 나오자마자 엄청난 관심과 집중이 쏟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공중파에서 배구 중계를 잡아주는 게 그리 흔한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판을 더 키울 수 있는 주요한 시기였는데 이게 갑자기 갑질 논란으로 흐려진 것입니다. 이다영 선수는 지난해부터 주장 김연경 선수의 지시에 불만을 갖고 불화를 빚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없을 때는 자신들에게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었을 테니깐요.
이다영, 이재영의 어머니가 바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여자 배구 대표팀에서 세터를 맡았던 김경희 씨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깐요. 흥국생명의 박미희 감독은 바로 이 김경희 씨와 대표팀 동료 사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연경 선수가 아무리 배구 간판 스타라고 할지언정 자신들에게 주장으로서 지시를 내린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일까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십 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현직 배구선수 학폭 피해자들입니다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글에는 자신들은 현직 배구선수들에게 학창시절 학교폭력을 당했고 최근 논란이 된 배구선수가 바로 그 가해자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그 가해자들이 바로 이다영, 이재영 쌍둥이 선수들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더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괴롭히는 사람은 재밌을지 몰라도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은 죽고 싶다 라는 글을 올린 장본인이 바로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것이니깐요. 이 두 선수들은 에스엔에스에 자필 사과문을 올렸는데요. 이렇게 사과문을 올린 지 얼마 되지 않아 에스엔에스 프로필에 사람이 떠나야 사람이 보인다. 다음은 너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사과문 다음에 올라온 것이라 네티즌들 사이에선 제발 자숙 좀 하고 글 좀 쓰지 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의문의 일 승을 한 퍼거슨 감독입니다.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낭비라는 말이 정말 딱 와닿는데요. 이다영, 이재영 선수들이 배구 국가대표 자격을 무기한 박탈당하며 배구계에도 엄청난 변화가 예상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말로 이렇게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 아마 쌍둥이 자매들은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김연경 선수의 오랜 숙원이었던 올림픽 메달, 과연 가능할까요? 지금까지 흥미돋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